예, 오늘 본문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오 장 우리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향이 가득한 금대접, 뭐 전체 이제 제목으로는 어, 천상의 예배 우리 두 번째 시간인데, 예, 오늘 제목은 우리 향이 가득한 금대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어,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어, 어, 핵심되는 그 부분들은 이제 사 장과 오 장인데요. 어, 사 장, 오 장에는 다섯 개의 찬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을 이렇게 어, 염두에 두시고 이것을 이해를 하셔야 사 장, 오 장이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핵심은 어, 사 장, 오 장입니다. 보좌에 계신 하나님, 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찬양하고 경배드리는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핵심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다섯 개의 찬양이 나오는데, 자, 첫 번째 찬양은 우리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시작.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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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그렇죠? 첫 번째 찬양은 네 생물이 하나님께 찬양드리는 장면이죠. 그렇죠? 여기 네 생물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네 생물은 이제 스랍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스랍은 좀 천사들을 대표하는 그런 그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찬양은 우리 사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에 이십사 장로들이 찬양하는 장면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자, 두 번째 장로는 이십사 장로들이 누구에게요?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장면이고요. 이제 오 장에는 이제 세 가지 찬양이 나오는데 오 장 우리 구 절부터 우리 십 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예, 그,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시, 하리로다 하더라. 자, 이게 세 번째 찬양은 누가 드리는 찬양이죠? 우리 팔 절에 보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죠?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누구에게요? 우리 예수님께 찬양 드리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사 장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고 오 장은 예수님께 드리는 찬양인데요. 자, 이제 네 번째 찬양은 우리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들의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자, 이제 우리 다섯 번째 찬양은 누가요? 많은 천사들이 누구에게요? 예수님께 이제 찬양 드리는 그런 장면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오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십사 절까지요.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자, 다섯 번째 찬양은 어, 모든 피조물들이 누구에게 찬양드리죠? 보좌에 앉으신 이, 즉 하나님께, 그리고요 어린 양께, 즉 예수님께 찬양드리는 그런 장면이죠. 그 찬양을 이제 드릴 때에 네 생물이 말이죠, 찬양할 때 아멘하고 또 장로들도 엎드려 경배하는, 찬양할 때에 이렇게 화답하고 같이 아멘하고 경배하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자, 먼저 우리 칠 절, 팔 절 우리 연이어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죠? 이제 사도 요한이 이제 환상을 보는데요. 어, 두루마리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어, 두루마리가 인봉되어 있는데 말이죠. 어, 힘센 천사가 그 두루마리와 그 인을, 어, 그 누구도 뗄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막 울죠, 그죠? 왜냐하면 이 두루마리가 펼쳐져야 구원의 역사가 이제는 완성이 되거든요. 어, 그동안 많은, 어, 신앙의 박해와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의 구원이 완성되어야 될 텐데, 어, 너무 이제 안타까워서 막 이렇게 울 때 말이죠. 어, 이십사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울지 말라고, 그죠? 그 두루마리를 떼실 분이 있는데, 그죠? 그분이 누굽니까? 우리 오 절, 육 절에 보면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 그죠? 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이어서 우리 칠 절에 보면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말이죠. 보좌에 앉으신 이 오른손, 즉 하나님의, 그죠? 오른손에 이렇게 두루마리를 갖고 계신데 그것을 취하게 되죠. 그죠? 그 취하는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말이죠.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장면이죠. 왜냐하면 이제 구원을, 구원의 완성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니까, 그죠? 구원의 놀라운 사건들이 이제는 완성이 되니까 그게 너무 감격해서 말이죠. 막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앞에 있습니다. 막 그러면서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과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누가요? 누가 거문과 향 대접을 가졌다고요?
우리가 이 성경을 이렇게 우리가 읽어갈 때에 이 대명사 또 동사라죠. 금대접과 거문고와 향을 어, 누가 가졌는가 하면 바로 이십사 그 장로들이 앞에 있는, 그죠? 앞에 있는 걸 가르치거든요. 이제 그들이 가진 겁니다. 어? 거문고가 뭡니까? 거문고는 뭐 하죠? 그 악기를 연주하잖아요. 즉 찬양을 드리는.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거문고를 켠다 그러나요? 거문고를 가지고. 그죠? 또 그 다음에 또 뭘 가졌다고요? 향이 가득한 금향로. 금향로에 말이죠. 향이 가득한데 그 향은 뭐라고요? 성도들의 기도다. 어, 굉장히 그 중요한 그 의미를 우리 갖고 있는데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제 기도할 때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제사장들은 성소에 들어가서 향을 피웠거든요. 그리고 일반 백성들은 밖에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리는데 만약 잘못되면 안 되니까 밖에서 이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죠? 근데 이 기도가 오늘 본문에 보면 향이란 말이죠. 어, 이제 향은 올라가죠. 근데 어떻게 이제 올라가는가 하면 이 향로에 말이죠, 향을 담습니다. 그래서 그 향이 차면 올려보내죠. 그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말이죠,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향에 담겨서 하나님께 올려진다는 거죠. 그 사실 우리 아셔야 돼요. 그냥 우리 기도할 줄도 모르고 참 부족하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기도가 말이죠, 향이 되어서 올라간다는, 물론 중보자 된 예수님이 중보자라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셔서 접수를 하시죠. 올리시죠. 그죠? 자, 우리 성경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 말씀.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그죠? 기도가 분향함 같이 이제 올라가는, 어, 향이 말이죠. 이제 올라가는 것처럼, 어, 우리 기도가 우리 하나님께 열납되는 참 향기로운 기름이 되어서 말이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어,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어, 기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말세에는 말이죠. 지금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심판이 어, 이렇게 떨어지기 전에 말이죠. 기도가 올라가거든요. 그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들이 시험당하기, 어, 시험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해라. 시험과 기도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이제 시험 들면 당장 기도가 막혀버리고 기도를 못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 시험과 이 기도가 연결됐는데, 자, 우리 요한계시록 팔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팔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이제 마지막 이 세상의 심판이 말이죠. 대한 예언이 선포되기 전에 이제 기도가 올라가고 그 기도가 땅에 쏟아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뿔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그죠? 앞에 아까 나왔던 어, 금은과 이제 금향로를 가진 사람이 바로 이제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기도가 이제 올라가고 말이죠. 그 기도가 이제 땅에 쏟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심판이 이제는 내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기도와 시험, 기도와 심판이 연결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곳에 기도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말이죠. 어, 어, 아름다운 이게 향이 돼서 올라가는, 하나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기도한 모든 것들 저장해 놓고 말이죠. 하나님의 때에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죠? 이 성도들의 기도는 정말 이제 복된 그런 선물이죠. 기도를 흠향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죠.
네 생물과 이제 이십사 장로들의 찬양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본문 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자, 그들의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의 그 찬양은 새 노래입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노래를 부르게 만드셨거든요. 그래서 마틴 루터 같은 경우도 어, 마지막 시대에 세상을 지배하는 것은 음악이다. 그러니까 노래다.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 얼마나 음악에 심취되고 말이죠. 안 믿는 사람들도 우리가 찬양 드리는 이렇게 어, 모습을 보면 참 좋다고 그래요. 뭐 무슨 뜻인지도 모르지만 어, 찬양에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이 어디에 은혜를 많이 받는다고요? 찬양의 은혜를 많이 받는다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찬양 드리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거든요. 그죠? 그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우리 가장 많은 일을 하는 게 뭘까요? 찬양 드리는 것이 가장 많습니다. 찬양과 경배, 감사드리는. 그죠? 천사들의 그 역할들이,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천상에서 경배드리는 모든 분들이 찬양하고 경배하고 감사하는, 그죠? 어, 그것이 이제 창조의 목적이고 또 구원의 목적이라는 거죠. 근데 왜 새 노래일까요? 새 노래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찬양드리는, 두루마기를 떼기에 합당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데 그 이유가 뭡니까? 일찍 죽임을 당한, 인간의 죄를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아무 죄가 없으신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을 믿으면 죄 사함 받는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우리에게 경험하시기 때문에 찬양의 내용도 그 내용 아닙니까? 그죠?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복을 떼기 합당하셨다. 왜요? 일찍 죽임을 당한 구원의 사건을 이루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각 족속과 방언과 여러 나라에서 말이죠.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예수님의 피로 말이죠, 우리를 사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 것이라고요? 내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요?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면서 피로 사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거죠. 이게 우리가 이 부분 놓치시면 안 돼요. 아, 내가 이렇게 그냥 살아서 뭐 할까? 뭐 그냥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이렇게 남한테 짐이 되고 이러면서 불쌍히 여기고, 그죠? 우리는 그런 생각이 사람이 들 수 있지만 항상 그때마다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누굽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리스도와 왕노릇 할 사람들이다. 그죠? 세상에 뭐 이렇게 갑부, 뭐 통치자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이 말이죠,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되는 그런 신분이라는 거죠. 십 절에 보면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죠? 요즘 뭐 건국절이니 뭐 이런 것 때문에 논란이 많습니다. 그죠? 참 그 마음 아픈 일이죠. 나라가 성립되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그죠? 국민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요, 땅이 있어야, 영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요, 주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이 갖추어졌을 때 나라지. 그죠? 그게 안 갖춰주면 나라가 아니죠. 그죠? 그거 그냥 상식적인 것이 이해가 안 됩니까? 그죠? 참 이 해방의 이 기쁨의 그 날들을 참 슬프게 보내는 이런 혼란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위치에 있는가, 그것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십일 절, 이제 우리 천사들의 찬양 내용을 한번 보죠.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그죠?
이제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 말이죠, 네 생물이 있고 이 장로들이 있는데 그 둘러선 많은 천사들이 말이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악한 천사들도 많지만 선한 천사들이 더 많습니다. 그죠? 그 천사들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시죠. 또 그 천사들은 하나님의 일에 수종 들고 그분을 찬양하죠. 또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죠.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그죠? 이 십자가 사건, 구원의 사건을 둘러싸고 말이죠. 그 어린 양은 뭐가 있으신 분이라고요? 능력과, 그죠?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그죠? 뭐 여기에 참 모든 것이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모든 능력과 권세와 힘과 부귀와, 그죠? 능력과, 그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니까요. 찬송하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십삼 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피조물의 찬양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자, 여기에서 이 네 생물은 말이죠, 천사들을 대표합니다. 그리고 장로들은 말이죠, 성도들을 대표하는 것이죠. 그죠? 이제 십삼 절에 보면 하늘 위에, 땅 위에, 땅 아래, 뭐 바다 위에와 모든 피조물이 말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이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말이죠, 참 우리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들을 우리 겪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사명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원의 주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감당하면서, 늘 제가 말씀드립니다. 문제에 매이지 말고 사명에 붙잡힌 바 되셔야 됩니다. 어? 뭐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얼마나 많습니까? 뭐 그거 해결하기에 급급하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내게 맡기신 그 사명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본문에 보면은 그렇게 모든 피조물들이 찬양하는데요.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이미 로마서에서도 그 부분을 예고하고 있죠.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인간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피조물까지도 탄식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개탄에 마지 않습니다. 그죠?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라. 예, 이십일 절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우리 이십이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죠? 모든 피조물도 인간의 범죄함으로 말이죠, 탄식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우리 주님 다시 오셔서 이제 구원의 완성을 통해서 회복되는 새 창조의 그날을 그들은 기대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이런 찬양, 정말 우리의 시야가 어, 어떤 문제에 매이지 말고 우리가 세상에 있지만은 천상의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그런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이 찬양 드릴 때에 네 생물들이 말이죠, 아멘합니다. 그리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일이 우리 삶의 주된 목적이 되기 원합니다.